대한민국 국무총리셨습니다. 이낙연 총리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에, 박시종 동지를 제가 인상 깊게 본 것은 한 삼, 사 년 전이었습니다. 어, 본인도 아마 이런 얘기 처음 들을 거예요. 삼, 사 년 전에 제가 광주에서 어르신 일곱, 여덟 분 모시고 말씀을 나눌 자리가 있었는데 그 자리를 주선하고 진행했던 사람이 박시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놀라웠던 것은 얼굴도 참 정갈하게 생겼지만 말을 참 정갈하게 하더라고요. 겸손하고 조리에 맞고 그리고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하고 이런 사람 요새 드문데 하면서 다시 봤어요. 그 인상이 굉장히 강렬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상 때문에 나중에 제가 어렵게 됐을 때 날 좀 도와달라 하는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무료 봉사를 저한테 하고 있는 분입니다. 요즘 텔레비전으로 뉴스를 보면 어떤 때는 일주일 내내 막말 뉴스만 나옵니다. 어쩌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는가 통탄스럽고, 거기에 나오는 국회의원들 보면 저 양반 지역구가 어디더라 이 생각도 하고 그래요. 네. 박시종이었더라면 그런 뉴스에는 안 나올 텐데 하는 아쉬움을 늘 가졌더랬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일급수라는 책을 보면 박시종의 평소 언어처럼 글도 참 깔끔하고 짧아요. 그러다 보니까 책이 얇지요? 값은 똑같고. 누가 이익 보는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언어로 볼 때, 말로 볼 때 박시종이라는 인간 자체가 일급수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수질이 아주 고약한 데가 하나 있어요. 여의도입니다. 일급수도 거기만 가면 금방 이급수, 삼급수, 사급수, 오급수 돼요. 저는 확신합니다. 박시종이는 거기를 가도 일급수로 끝낼 사람이다.
왜? 박시종이니까요. 박시종은 시종일관 일급수 일사람입니다. 그래서 박시종입니다. 제 자랑 좀 할게요. 국회 막말이 어제 오늘 시작된 게 아닙니다. 예전부터 그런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김성곤 의원이라고 여수에서 국회의원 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참 선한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신 분인데 이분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실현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맨날 막말만 하는 것이 아니다는 걸 좀 국민들한테 보여드리자. 그리고 국회의원들께도 선한 말, 고운 말, 바른 말이 있다는 걸 좀 가르쳐드리자 해서 이 양반이 상을 제정을 했어요. 국회를 빛낸 바른 언어상이라는 걸 제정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해마다 교수 열 분과 대학생 백 명이 일 년치 국회 회의록과 동영상 다 갖다 놓고 심사해서 여섯 명의 수상자를 뽑아서 발표를 했어요. 으뜸 언어상 두 사람, 여야 한 명씩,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여섯 명입니다. 이천십일 년이 제일 회 시상식인데 그 중에 으뜸 언어상, 최고상이죠. 그 중에서도 점수가 제일 높았던 것이 접니다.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가 그 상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이러시더라고요. 잠이 안 오더라. 너 키우면서 상 무지하게 많이 받았다마는 그 상이 제일 좋더라. 이 말씀을 드리신 것은 그 국회를 빛낸 바른 언어상 수상자가 그 뒤로 십수년 동안 광주에서는 안 나왔는데 박시종이가 받을 것 같다. 이 말씀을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었어요. 박시종이라면 그 상 받을 거예요. 왜? 박시종이니까요. 요새 검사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법리 문제는 헌법재판소가 따져줄 거예요. 이 자리에 김이수 재판관님 나와 계시니까 통과될 것 같소저요? 네. 법리 문제는 그렇다 치더라도 일반 상식으로 볼 때는 그 기분을 충분히 이해할 것 같아요. 왜?
범인을 처벌하려면 검사 자기부터 깨끗해야 될 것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까? 검사가 스스로 깨끗해야 범인을 다스릴 수 있을 것 아닙니까? 검사의 약점을 범인이 안다면 그 범인이 검사를 무서워하겠소? 범인이 검사를 무서워하려면 검사가 약점이 없고 깨끗해야 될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정권을 비판하고 견제하려면 야당이 떳떳해야 됩니다. 만약 정권이 야당의 약점을 안다면 그 정권이 야당을 무서워하겠습니까? 정권이 무서워하는 야당이 되려면 야당 스스로 떳떳해야 됩니다. 요새 선거철이 되니까 또 공천도 받아야 하니까 정치인들끼리 서로 또 비난도 하고 그래요. 남을 비난하려면 자기가 먼저 깨끗해야 됩니다. 떳떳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 말 하는 사람을 쳐다보고 있다는 걸 정치인들은 알아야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그런 일을 많이 겪으실 거예요. 겪으시면 그 말 하는 사람을 먼저 쳐다보세요. 저 사람이 과연 저런 말을 자격이 있는가? 혹시 누가 박시종을 비판하면 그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박시종보다 더 깨끗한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나라가 엉망입니다. 때로는 나라가 허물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걱정된다 정도가 아니라 두렵습니다. 우리가 죽어라 노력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뿐인가 싶을 때가 적지 않습니다. 이대로 무너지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매우 참담합니다. 백십구 대 이십구입니다. 무슨 스코어인지 아시죠? 네. 부산 엑스포 유치 표결 결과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대한민국이 백십구 대 이십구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하계올림픽, 동계올림픽, 월드컵 다 치른 나라입니다. 유치에도 성공했고 개최에도 성공했어요. 이렇게 참패한 일이 없습니다.
외신 보도를 보면 사만 명 모이는 잼버리도 못하는 나라가 이천만 명 모이는 엑스포를 하겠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도 정부에서 일했던 사람으로서 후임 정부 흉보는 게 참 저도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나 너무 안타까워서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한테 정말 미안하지만 나라가 성은 구석이 없습니다. 경제는 식비부터 하늘 높은 줄 모르게 올라서 서민들은 하루하루가 두렵습니다. 경제 성장률, 잠재 성장률 모두 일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이대로 가면 재임 중에 영 퍼센트대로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무슨 대책다운 대책이 나오질 않아요. 대책회의 했다는 소리도 내가 못 들어봤어요. 정치에서는 언론 자유가 후퇴하고 탱크만 없지 꼭 탱크 밀고 들어가듯이 케이비에스를 장악하고, 그래서 민주주의가 후퇴했다는 외국 언론의 보도가 나옵니다. 사회에서는 노동시간 다시 연장하자 그러고, 성평등 후퇴하자 그러고, 여성가족부 없애자 그러고, 성평등 의식이 희박한 사람을 없앨 여성가족부 장관으로 임명했다가 금방 퇴장하고, 외교안보에서는 미국, 일본하고만 잘 지내면 되는 줄 알고 중국하고 관계 나빠지고 남북관계 나빠지고 한반도 긴장은 고조되고 한일 관계 개선은 좋은데 역사를 팔아서 관계 개선을 사는 이런 거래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정의로운 관계 개선이 아닙니다. 이걸 정의로운 관계 개선으로 돌려놓는데 몇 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왜 이런 짓을 합니까? 정부가 이렇게 정신없을 때 야당이라도 제대로 정신 차리고 제대로 비판하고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왜 못하고 있습니까? 정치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위기에 빠져가는 대한민국을 구한다는 마음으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골라주셔야 합니다. 숱한 어려움 겪고 억울한 일 다 당해봤지만 남한테 말할 때는 깔끔하게 말하는 인고의 사나이, 교양 있는 남자 박시종이라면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 박시종이니까요. 박시종은 시종 여일한 사람이고 처음과 끝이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종입니다. 여러분도 박시종 시종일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사십오 대 국무총리 이낙연 총리님의 축사였습니다.